일상적인 물건을 유용한 도구로 바꾸는 방법을 배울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삶을 더 쉽게 만들어줄 놀라운 아이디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종이 클립을 이용한 트릭부터 반려동물을 위한 창의적인 해결책까지 모든 분들을 위한 아이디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유용한 팁과 트릭의 세계로 빠져봅시다. 일반 종이 클립을 가져오세요. 한쪽 끝에 절연체를 잘라 금속을 노출시키세요. 이제 항상 손이 닿는 곳에 SIM 트레이를 꺼낼 수 있는 편리한 도구가 있습니다. 깡통 따개가 없다면 일반 숟가락으로 깡통을 열 수 있습니다. 종이 클립에서 스프링을 빼세요. 플라이어 손잡이에 구멍을 뚫으세요. 플라이어에 스프링을 삽입하세요. 이제 플라이어가 스스로 열릴 것입니다. 플라스틱 병을 반으로 자르세요. 파이프에 테이프를 감아 플라스틱 병 목을 고정하세요. 병에 전구를 넣으세요. 이제 천장 조명을 교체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가 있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자전거 스탠드 없이 빠르게 주차해야 할 때 페달 하나를 연석에 기대세요. 그러면 자전거가 안정적으로 서 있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고양이가 식탁 위를 걸으며 발자국을 남기는 것을 좋아한다면 그 습관을 멈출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테이프를 끈적한 면이 위로 오도록 놓으세요. 고양이는 끈적거리는 표면을 싫어하며 이것은 나쁜 행동을 억제하는 부드러운 방법입니다. 다시 고양이를 식탁 위에 올려봅시다. 이번에는 뭔가가 고양이를 불편하게 만든 것 같네요. 계획이 성공한 것 같습니다. 치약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끝에서부터 튜브를 조심스럽게 말아 올리세요. 클립을 사용하여 고정하면 치약을 낭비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 중 휴대폰을 편리하게 보관하려면 접착식 벽걸이 고리를 사용하세요. 두 개의 고리가 기기를 안전하게 고정해줍니다. 짐이 너무 커서 트렁크가 닫히지 않으면 트렁크 문을 보호하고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부드러운 파이프 단열재를 사용하세요. 플라스틱 컵을 가져와 구멍을 뚫으세요.
그릇 구멍에 튜브를 넣고 실 감개를 걸어두세요. 이제 실이 엉키지 않고 구멍을 통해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여행 중 설탕이나 다른 건조식품을 쉽게 보관하려면 빨대를 사용하세요. 빨대를 잘라 끝을 밀봉하면 간편한 소량 보관이 가능합니다. 필요할 때 쉽게 열어서 차에 넣을 수 있습니다. 접시를 더럽히지 않으려면 랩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올리기 전에 접시에 랩을 덮어두세요. 이렇게 하면 설거지 시간을 절약하고 접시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화장실 청소를 더 쉽게 하려면 쓰레기 봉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 위에 쓰레기 봉투를 덮고 모래를 채우세요. 고양이가 사용한 후에는 봉투째로 모래를 쉽게 버릴 수 있습니다. 필요한 크기의 배터리가 없고 더 작은 배터리만 있다면 간단한 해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알루미늄 조각을 몇 번 접으세요. 배터리와 함께 넣어 크기를 채우고 기기를 계속 사용하세요. 생선을 손질한 후 손에 냄새가 남는다면 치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냄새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별한 봉지 클립이 없으면 종이 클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식 봉지를 말아서 클립으로 고정하세요. 머리 없는 못을 빼내야 할 때는 플라이어를 사용하세요. 숟가락이 없는데 요거트를 먹고 싶다면 뚜껑에 있는 호일을 사용하세요. 숟가락 모양으로 접으면 요거트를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옷에 고양이 털이 묻었다면 페인트 롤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페인터 테이프를 끈적한 면이 바깥쪽으로 감고 옷의 털을 빠르게 제거하세요. 냄비 뚜껑을 정리하려면 일반 옷걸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엌 캐비닛 문에 고정하면 뚜껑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쉽게 꺼낼 수 있습니다. 초콜릿 상자에 칸막이가 있는 빈 상자가 있다면 아이스 트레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칸막이에 물을 붓고 냉동실에 넣으세요. 완성된 얼음 조각을 음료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쓰레기 봉투에서 액체가 새지 않도록 신문을 흡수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봉투 아래 넣으면 신문이 수분을 흡수하여 누수를 방지합니다. 반지가 너무 꽉 끼고 빼기 힘들다면 실과 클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칼을 안전하게 보관하려면 화장지나 키친타올 롤의 종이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칼날에 씌워서 배낭 손상이나 안전한 보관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의 냉각 성능을 향상시키려면 달걀판을 받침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달걀판 위에 놓으면 아래쪽에 공기 흐름이 생겨 과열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큰 플라스틱 통에서 야채를 보관할 수 있는 편리한 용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환기 구멍을 내고 윗부분이나 옆면을 자르세요. 완성된 용기는 야채를 보관하기에 이상적입니다. 종이 클립을 펴서 빨대에 끼우세요.
칩통의 바닥을 자르세요. 칩통 뚜껑에 빨대를 붙이세요. 다른 쪽 끝에 병뚜껑과 같은 금속 캡을 부착하세요. 뚜껑의 양철에 고정하고 불을 붙이세요. 얼마 후 뚜껑이 자동으로 내려가 불을 끌 것입니다. 더블유디 사십은 물걸을 떼어내는 것을 포함한 다양한 가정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접착된 끄매를 뿌리면 쉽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열려있는 칩봉지를 닫고 신선함을 유지하려면 봉지 윗부분을 말아서 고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칩의 바삭함과 맛이 더 오래 유지됩니다. 플라스틱 병의 아래쪽에 구멍을 내세요. 다른 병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잘라내세요. 첫 번째 병의 윗부분에 구멍을 내고 다른 병의 목 부분을 삽입하세요. 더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 다리를 만드세요. 이제 고양이가 아래에서 먹을 때 음식이 점차 흘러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빈 세제병으로 욕실 용품을 위한 편리한 정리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신발의 불쾌한 냄새를 제거하려면 안에 오렌지 껍질을 넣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